Hi, hello, good morning. 지금 아침 여섯 시 반이고요. 전 지금 샤워도 하고 세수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제 패드로 저는 두 번에 걸쳐서 할 거예요. 어제처럼. 그래서 일단 레볼루션을 할 거예요. 예, 타임 레볼루션. 이게 미샤 거죠? 아씨, 아파. 어제 찢어가지고 아파 죽겠네. 안 보이죠? 약간 보이네. 근데 피가 안 나서 그냥 그 정도로 되게 얇게 찢어졌는데 약간 종이에 벤 것처럼 너무 너무 쓰라려요. 일어나니까. 그래도 어제보단 조금 낫네. 어제는 막 물만 닿아도 너무 따가웠는데 지금은 물 닿았을 때 별로 못, 못 느꼈어. 근데 이제 만지니까 그나마 네 번째 손가락이라 다행이에요. 전 첫 번째를 많이 사용하는데, 그죠? 첫 번째를 많이 사용하잖아. 젓가락질 할 때도. 다행히 첫 번째가 아니라서 다행이야. 아, 시원해. 너무 좋다. 얘도 투명하네. 얘도 엄청 투명해. 여기 안 붙인 것 같아, 그죠? 봐봐, 안 붙인 것 같아. 이렇게 보면. 그죠? 신기하네. 약간 그거 있잖아. 단무지 하얀 거 엄청 얇게 썬 것 같아. 생긴 게. 와, 이마 여러분. 이마 붙여주나? 그럼 진짜 완전 개시원 미쳤어. 근데 제가 면적이 제가 그렇게 넓지가 않아서 세 개로 끝났어요. 근데 보통 세 개로 끝날 거예요. 왜냐면 여기랑 여기를 붙이고 싶은데 너무 아까워. 아니면 잘라서 붙여야 되는데 잘라서 붙이는 거 너무 귀찮고. 아무튼 이거 한 다음에 넘버짐 모공제로 깐달걀 토너 패드로 마무리 해주고, 그 다음에 마스크팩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스킨케어를 하고 바로 이제 그 뭐냐 화장을 해야죠. 아이고 예뻐. 음, 왜 왔어? 근데 얘는 오라고 할 땐 더럽게 안 오고 지가 오고 싶을 때 와, 짜증나게. 아휴. 아, 그리고 땅을 파는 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더라고. 얘가 계속 땅을 계속 파는 거야. 근데 제가 산책을 하루에 두세 번씩 시키잖아요. 짧게 뭐 한두 번이랑 길게 한 번. 근데 이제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별로 없는데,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거나 아니면은 그걸 놀이로 생각한, 놀이로 생각하고 뭐, 뭐 흙 같은데 이렇게 파가지고 뭐 넣는 거 하고 싶어서 할 수도 있고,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있더라고. 그래서 뭐, 네, 그래서 어쨌든 근데 얘가 사료를 진짜 안 먹어. 사료가 지금 그 두 개가 있잖아요. 이렇게 물그릇이랑 그 밥그릇이 이렇게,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. 하나로. 플라스틱. 근데 이제 거기에다가 사료를 두, 두 군데다 다 넣고 물그릇을 따로 놨어, 놨어요. 일부러. 왜냐면 근데 얘는 물은 진짜 잘 먹는데 사료 너무 안 먹어가지고 어제 어쩔 수 없이 또 간, 간식이랑 닭가슴살을 좀 줬어요. 어쨌든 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. 얘가 환장하고 먹는 거야, 배고프니까. 그럼 배고파서 사료 안 먹는 거야. 이게 말이 돼요? 하... 아무튼 제가 우유를 안 먹고 다 안 먹, 다 안 먹고 이렇게 그냥 창문 근처에 올려놨어. 근데 시원해요. 그 정도로 지금 밖에 공기, 그러니까 새벽녘에 춥다는 거. 지금 별로 안 춥거든요. 이불을 덮고, 그러니까 바람이 일, 일단 지금은 안 불어. 근데 어쨌든 새벽엔 엄청 춥잖아. 그러니까 그때는 되게 했었나 봐. 그리고 항상 공기가 너무 차가우니까 일어날 때 항상 기침을 해요. 근데 이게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코로나 대, 코로나도 있고 그래가지고 환기를 한 시간에 한 번씩 시켜주는 게 좋대요. 결국에 무슨 말이야? 창문을 자주 열라는 거지. 근데 저는 그래서 열고 닫고 하는 게 너무 귀찮고 막 화분도 막 세 개나 있고 이러니까 안 하고 있어요. 그 저는 제가 말했잖아요. 저는 더운 거 진짜 싫어하는데 그래서 맨날 에어컨 키잖아, 가을에도. 근데 이제